안녕하세요. 찐레시피입니다. 여기부터는 너무 제가 어색해서요. 더빙으로 대체할게요. 죄송합니다. 우리 새해만 되면 결심하는 거 있죠? 그거 다이어트요. 근데 현실은 일하고 오면 배고프지 귀찮지 결국 배달 시켜 먹게 되잖아요. 배달만 시키면 다행이지 피티 받고 간식까지 사 먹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찾은 게 이 방법입니다. 특히 에프에 구운 계란 껍질 까면서 스트레스 받으셨던 분들, 제가 그거 딱 해결해 드릴게요. 이렇게 성질 급한 제가 할 수 있는 법. 제가 계란 두 판을 내내 구워가면서 찾은 진짜 설거지도 뭣도 필요 없는 너무 초간단하는 방법.
아, 나 더빙은 약장수 같네.
지금 시작합니다. 일어나자마자 냉장고에서 계란을 꺼냅니다.
냉장고에서 바로 구우면 터지지 않나요?
아니요, 차가워도 안 터져요. 종이호일 깔고 에프 백이십 도 삼십 분 돌려주면 끝이에요. 딱 이 삼십 분 동안 나갈 준비하면 돼요. 준비 끝날 쯤엔 짠! 딱 완성이 돼 있어요. 이제 찬물에 잠깐 헹궈서 씻어주고요. 껍질 제일 잘 까지는 팁은요, 찬물에 오 분 동안 담가 놓는 거예요. 그리고 이때 씻어줍니다. 보통은 처음에 씻는데요. 그게 오히려 굉장히 세균에 좋지 않아요. 보통 사람 몰라서 그러는데요. 제가 지피티와 교수님 말에 따르면 먹기 직전에 씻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. 굽고 나면 사면균이 다 사라지기 때문에 겉에 있는 표면만 깨끗하게 씻어주면 됩니다. 자, 이제 출근해야 할 시간이죠. 이거 바로 봉지에 탁 넣고 나머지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버리면 설거지도 없고 초간단 간식. 갑자기 다이어트 하려면 너무 힘들잖아요. 이럴 때 가장 쉬운 이 방법 먼저 시작해보세요. 매번 출근에 너무 힘든데 이렇게 쉬운 방법을 해야 진짜 할 수 있거든요. 안녕! 아, 진짜 안녕!